안녕하세요. 쿠메티비 크리에이터 김민겸입니다. 오늘은 제가 옛날에 쿠메티비에서 그 백신 접종 브이로그를 찍은 적이 있었는데 이제 약간 느낌이 비슷해 보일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이제 코로나 자가격리 브이로그를 찍고 있습니다. 일단 갑작스럽게 코로나에 걸리게 돼서 지금 3일째 격리하고 있고요. 총 일주일을 해야 돼서 아직 4일이 남아있는데 잘 버텨내고 있습니다. 이 격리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궁금하신 분들도 있을 텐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어떻게 생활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간단하게 소개해 보려고 해요. 그러면 가볼까요?
쿠메티비.
일단 제가 지금 자가격리하는 이러한 상황을 설명하기 전에 제 증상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코로나 검사 받으러 가기 하루 전날에 갑자기 밤에 열이 좀 나고 목도 좀 아프고 어지러운 것도 있고, 그래서 다음날 검사를 키트로 받아봤는데 두 줄이 나왔거든요. 두 줄. 근데 이게 두 줄이 그 T 부분의 줄이 되게 희미하게 나와도 양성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일단 키트에서 줄이 희미하게 나왔지만 양성으로 판정받고 이제 병원에 가서 PCR 검사를 받았는데 양성 판정이 나와서 이제 자가격리를 시작하게 되었고요. 첫날에는 열이랑 어지러운 거, 저는 열은 많이 심하진 않았고 사람마다 다르긴 할 텐데 저는 열보다는 아무래도 어지럼증이 좀 많이 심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술 취했을 때보다도 더 제대로 걷기 힘들었던 것 같고, 둘째 날에는 열이랑 어지럼증은 많이 없었고 그때는 또 약간 목이랑 코 부분이 많이 아팠던 것 같아요. 그러고 지금 오늘이 3일차인데 일단 3일차에는 정말 아무런 증상도 없었어요. 다 완치가 된 걸까요? <laughs> 그랬으면 좋겠네요. 그럼 이제 이렇게 제 증상에 대해서 말해봤고요. 제가 격리를 생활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간단하게 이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이건 지금 제가 자가격리를 하고 있는데 제 원래 방이 화장실이 딸려있지 않았어가지고 이제 화장실이 딸려있는 큰 방 하나를 이제 새로 제 방으로 일주일 동안 격리실로 쓰게 됐어요. 그래서 임시 제 방의 모습이고요. 일단 보시면 제가 그 방에 있던 침대 매트리스를 빼가지고 이제 그대로 옮겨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는 제 작업실입니다. 이제 작업실이라 이제 유튜브를 보거나 쿠메티비 편집을 하거나 이제 롤을 하거나 다양한 활동을 하는 장소입니다. <laughs> 여기 뭐 옷이랑 그다음에 방 안에서 써야 될 마스크들 많이 갖다 놨고요. 여기 이제 아무래도 물 같은 거는 미리 방에 놔야 되잖아요. 그래서 물 먹을 때 쓸 컵이나 필요한 휴지, 소독제 등등의 물건들을 여기 갖다 놨습니다. 간식도 있고요. 초콜릿. 그리고 안에 있을 때 부모님께서 이제 음식을 일회용 그릇에 담아서 갖다 주시는데 그거를 다시 드리는 게 위험할 수도 있어가지고 여기 지금 보이면 이 위생백에 그릇들을 다 담아가지고 일단 베란다에 다 그냥 내버려 두고 있습니다. 소독제 뿌려서 이렇게 돼 있고요. 그다음에 여기 이제 화장실입니다. 방에서 나가면 안 되기 때문에 이 화장실을 쓰고 있고요. 이제 밖에 베란다 열어보면 이 쓰레기통인데 일단 마실 물이랑 오렌지 주스 같은 거는 밖에 여기 베란다가 추워가지고 겨울이라 약간 냉장고처럼 여기 놔뒀고요. 그리고 보시면 이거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밥 먹었던 거 이렇게 봉지에 담아가지고 다 이렇게 모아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음식은 이 베란다 바깥쪽 이 문을 통해서 이제 여기 바닥에 이거 보이시죠? 이 종이곽인데 여기 부모님이 음식을 넣어주시면 제가 그걸 받아가지고 제 방 안쪽으로 옮겨놓습니다. 그렇게 생활하고 있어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아니 음식은 무슨 베란다를 통해서 접촉도 안 하게 저렇게 놔주고 뭐 계속 집 방 안에서도 마스크 쓰고 있고 뭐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아무래도 코로나가 공기를 통해 전파되는 바이러스다 보니까 이제 가급적 마스크를 쓰고 그다음에 접촉조차 없게 음식은 아예 베란다를 통해서 움직이는 걸로 하는 게 안전하다고 생각해서 그렇게 하고 있고요. 그리고 밥 먹을 때는 마스크를 벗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밥 먹을 때는 이제 바이러스에 특히 위험할 수 있으니까 밖에 창문을 열어두고 이제 환기를 하면서 밥을 먹습니다. 그래서 하루 3번 그렇게 환기를 해주고 있어요.
쿠메티비.
안녕하세요. 지금은 4일차 아침인데요. 3일차에는 증상이 별로 없었는데 지금 또 목이 아파요. 콧물도 나고요. 일단 오늘 상태는 완치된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다시 안 좋아져서 조금 걱정입니다. 상황을 좀 더 봐야겠죠? 네. <laughs> 이제 보시는 것처럼 아침밥이 나왔고요. 메뉴는 만둣국이랑 스팸 김치 저거 보식이랑 과일이랑 밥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밥 먹을 때는 어쩔 수 없이 마스크를 벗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방역을 위해서 이렇게 밥 먹을 때는 밖에 환기시켜두고, 베란다 밖에 창문 열어놨거든요. 그래서 환기시켜두면서 밥을 먹습니다. 네. 그러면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지금 밥 다 먹었고요. 이제 이거를 깨끗하게 처리해야 되니까 혹시 남아있을 바이러스나 이런 거를 대비하기 위해서 이제 요거를 봉지에다 넣어가지고 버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걸 이렇게 묶어가지고 이제 여기 버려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접시 처리를 매 끼마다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밥 다 먹었으니까 아까 환기 좀만 더 하다가 문 닫아주려고요. 이렇게 격리하면서 매 끼 먹어가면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5일차입니다. 방금 일어났고요. 일단 어제부터 목이 아팠는데 오늘도 조금 아프네요. 제가 원래 매일 증상이 달랐어가지고 약을 딱히 안 받았는데 일단 상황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아직 이틀 남았으니까 증상을 좀 더 보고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코로나 6일째 격리 중이고요. 사실 이쯤 되니 이제 뭐 증상이랄 것도 딱히 생각 안 하게 되고 제 인생이 피폐해져감을 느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방 안에서 6일 동안 먹고 놀고 자고 먹고 놀고 자고 하다 보니까 <laughs> 좀 건강도 안 좋아지고 전체적으로 피폐해지는 느낌이 드는데 빨리 나가서 놀고 싶습니다. 네. <laughs> 증상은 어제까지는 목 아픈 게 좀 있었는데 어제 약을 지어가지고 먹었더니 확실히 좀 괜찮아진 것 같아요. 혹시 증상 있으시면 바로바로 얘기해서 약 꼭 처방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내일 마지막 날이니까 하루 마지막 열심히 견뎌보도록 하겠습니다.
쿠메티비.
안녕하세요. 격리 7일차고요. 이제 끝났습니다. 내일부터는 이제 사실 원래대로면 이제 나갈 수 있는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가족들 좀 위험할 수 있으니까 격리를 좀 더 하기로 했어요. 근데 이제 막 방에서만 지내는 거 아니고 내일부터 약간 나갈 건 나가고 나갔다 들어오면 그냥 바로 방으로 들어와서 웬만하면 가족이랑 접촉은 피하는 그런 식으로 하기로 했고요. 7일차까지 왔는데 이제 증상은 아예 없는 것 같아요. 네. 약 먹은 이후로 확실히 목 아픈 것도 나아졌고, 그래서 혹시 아픈 데 있으면 말한 것처럼 꼭 약 지어달라고 하시는 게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격리 7일 해보니까 생각보다 재밌는데요? <laughs> 이게 답답하긴 한데 저는 원래 약간 자취 라이프에 대한 로망이 있어서 그냥 자취하는 느낌도 나고 오히려 좋았던 것 같습니다. <laughs> 그리고 간단히 7일 동안에 이제 남은 흔적 이런 걸 보여드리자면 이제 일단 뭐 방은 쓰레기장이 됐는데 이 정도면 뭐 양호한 수준이죠. 네, 양호한 수준이고 뭐 그리고 이제 여기 쓰레기장 난리가 났죠. 지금 <laughs> 7일 동안 쌓인 이 그릇들로 난리가 났습니다. 이건 이제 한 번에 치워야죠. 어쨌든 7일 동안 이제 격리를 했는데 이제 뭐 제가 마지막엔 장난식으로 오히려 좋았다 뭐 이런 얘기도 했지만 사실 코로나는 안 걸리는 게 베스트죠. 저처럼 이제 막 놀다가 코로나 걸리지 마시고 꼭 마스크 잘 끼고 건강 챙기면서 꼭 코로나 잘 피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그동안에 이제 격리생활 7일 마치겠고요. 다음에 저는 또 쿠메 영상에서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laughs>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안녕.